지금 그냥 문제에 나와 있는 조건들을 쭉 나열해 봤어요. SX가 뭔지는 이제 알죠? 맞죠? 그리고 이제 가조건은 A가 B의 부분집합이 되어야 하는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A랑 B는 둘 다 P의 부분집합이래. 맞니? 근데 만족하는 순서상 A, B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. SA 더하기 SB가 짝수다. 요거 처리하는 게 조금 까다롭거든요. 요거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? SA 더하기 SB가 짝수가 되려면 케이스 분류가 들어가야 돼.
둘 다 홀수.
둘 다 홀수 또는 둘 다 짝수, 이렇게 케이스 분류가 들어가야 돼. 그래서 케이스 1, 케이스 1, S, A, S, B 둘 다 홀수. 그러면은 뭔가 그 원소의 합이 홀수가 되는 어떤 집합들이 뭐인지는 알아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집합 P가 원소 어차피 3개야. 그럼 집합 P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몇 개야?
여섯 개,
8개.
8개죠.
개.
근데 어차피 공집합은 아니어야 되니까 우리가 알아야 되는 집합은 총 몇 개인 거야? 7개인 거야. 7개 정도는 다 써놔야 돼. 집합 P의 부분 집합 7개는 다 써놓을게. 1, 2, 3, 1, 2, 1, 3, 2, 3.
1, 2, 3, 2, 3,
맞지? 그리고 1, 2, 3 이렇게. 그러면은 그 원소의 합이 홀수인 애들만 한번 체크해보자. 누구지? 요거, 요거,
1, 3, 1,
1, 2,
요거, 요거
2, 3.
1, 2.
이렇게 4개네. 맞니? 그러면은 얘네 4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조합이 케이스 1번인 거야.
네.
얘네 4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조합이 케이스 1번인 거야.
네.
뭔 말인지 아시겠어요?
네.
근데 여전히 또 이 가조건 A가 B의 부분집합이래. 이것도 케이스가 두 가지다. 케이스가 두 가지가다. A랑 B가 같은 경우, 그리고 B가 A를 포함하는 경우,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. 생각해봐. 생각해봐. 같은 수 두 개 더해봐. 무조건 짝수지. 같은 수 두 개 더해봐. 그럼 무조건 짝수지. 맞지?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는 항상 짝수야.
같은 수.
두 개 더하면 짝수잖아.
네.
3 더하기 3은?
6.
응, 그지? 같은 수 두 개 더하면 무조건 짝수야. 맞니? 뭐 이렇게 되면 무조건 짝수라고. 그러니까 만들 수 있는 순서상 일단 4개가 여기 보이는 거야. 뭔 얘기냐면은 A가 1이고 B가 1일 때, 이런 케이스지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S, A 더하기 SB는 뭐가 되는 거야? 그때 2가 되면서 짝수가 되는 거지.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그리고 이런 상황을 우리는 순서쌍으로 나타냈을 때 뭐가 되는 거냐면은 A, B가 1을 원소로 갖는 집합, 1을 원소로 갖는 집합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야. 그럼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A, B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야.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맞죠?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A, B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라고. 그럼 일단은 몇 개 있어? 이런 상황? 4개 있죠? A가 1이고 B가 1인 거, A가 3이고 B가 3인 거, A가 1,2고 B가 1,2인 거, A가 2,3이고 B가 2,3인 거. 이렇게 4개 있죠? 맞습니까? 근데 이 4개를 잘 조합해서 4개를 잘 조합해서 요거 만들 수 있는 거 찾아야 돼. 이런 상황, 이런 상황 4개. 이런 상황 4개. 그리고 요거를 만들 수 있는 상황. 요거를 만들 수 있는 상황. 어떻게 조합하면 될까? 얘네들이 조합하는 거 가능하다. 그지? 그래서 A가 1이 되고 그리고 B가 1, 2가 되는 거.
1,
이게 하나. 그리고 얘네들 되는 거. 맞지? A가 3이 되고 B는 2, 3이 되는 거. 그지? 그래서 여기서 몇 개? 여기서 2개. 케이스 1번에 이거 말고 다른 거 있는지 봐. 이와 같은 방식으로 케이스 2도 세면 되는 거야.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? 케이스 2번은 뭐지?
모두 짝수일.
모두 짝수일 때, 그지? 그럼 아까 합했을 때 짝수 되는 거 남은 거 3개였죠? 이거랑 하나가 뭐였지? 1, 3인가? 요거랑 1, 2, 3 이렇게 3개였죠? 그럼 이걸 가지고 조합을 하는 거야. 조합을 할 건데 어떤 상황? A는 2 그리고 B는 2. 이와 같은 상황이 몇 개 있어요? 3개 있죠. 이거랑 같은 상황이 3개 있죠. 그리고 이제 얘를 조합해가지고 뭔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? B에다가 A를 집어넣을 수 있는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. 어떻게 해야 돼? A를 일단은 이렇게 해주게 됐을 때 B를 뭐라고 해야 돼? 그지? 1, 2, 3이라고 해야지. 이렇게 되는 거 하나. 그리고 A를 그지? 1, 3이라고 했을 때 B를 1, 2, 3이라고 하는 거. 이것도 몇 개야? 그래서 두 개다. 그지? 두 개야. 네 개라고 하지 마라. A, B, A, B. 그러니까 이 상황을 A, B라고 하면 어떤 상황인 거야 이게? A 자리에 2가 들어가고 그리고 B 자리에 1, 2, 3 이렇게 들어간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 수 있는 A, B 순서쌍이 몇 개냐는 거야. 이해되고 있는 거 맞죠? 네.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. 총 몇 개야 그러면? 총 11개. 개 어려워.